고미스터팍.
안녕하세요. 고미스터박 채널의 미스터박입니다. 오늘은 V자 협곡을 따라서 계곡 트레킹으로 너무 유명한 오지 속의 오지 덕풍계곡으로 떠납니다. 자, 함께 가시죠. 덕풍계곡은 강원도 삼척시 가곡면 풍곡리에 있는 계곡으로 응봉산 북서쪽 아래 덕풍마을에서 트레킹을 시작하는데 현재는 이용소 이후로는 안전상의 이유로 탐방을 금하고 있습니다. 일 용소를 거쳐 이 용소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의 한 시간 사십 분 코스라서 물놀이를 겸하더라도 네다섯 시간이면 충분히 왕복 가능한 여름철 최고의 코스입니다. 여기가 이제 덕풍계곡 주차장인데 이 주차장 안에도 이렇게, 어, 시-, 이용 가능한 방갈로가 있습니다. 요 바로 앞에 이제 계곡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 그 물놀이 하셔도 되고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시면은 이제 덕풍 산장이 나오는데 산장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이제 본격적인 덕풍계곡 트레킹을 할 수 있는 지점입니다. 거기까지 올라가셔도 되고요. 예전에는 여기 주차장에서 덕풍 산장까지 그 마을에서 운영하는 셔틀 트럭이 있었습니다. 어, 인당 한 이천 원씩 받고 거기까지 태워줬었는데 지금 물어보니까 그 수해, 작년에 이제 수해가 나고 나서부터는 그 뒤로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마 이 덕풍계곡에 몇 년 전, 전에 이제 탐방로 정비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일 용소부터 이 용소까지 철제 데크가 중간중간에 잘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단위로 이제 편하게 뭐 운동화 신고도 충분히 이 용소까지 트레킹이 가능하니까, 어, 언제든지 편하게 놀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덕풍계곡은 양쪽으로 깎아지른 기암절벽과 노송이 장관입니다. 굽이굽이 계곡길을 거슬러 올라가면 정말 오지를 탐험하는 그런 탐험가의 느낌도 들고요. 무엇보다도 풍광이 정말 예술입니다.
와, 이 바위 틈 사이로 흐르는 물은 물살 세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여기 휩쓸리면은 그냥 저 밑에까지 그냥 떠내려가겠는데요. 아, 네, 드디어 일용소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앞에 징검다리 건너는 분 계시죠? 이 징검다리가 바로 일용소 입구 되겠습니다. 덕풍마을에서 여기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이용소까지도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딱 덕풍계곡과 이용소의 중간입니다. 여기 일용소를 지나서 이용소 가는 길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데크가 좀 끊어져 있는데 그래도 옆에 안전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쇠로 받침대를 만들어 놔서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와, 물이 엄청 차갑진 않고요. 아이고, 이 송사리들. 대신에 바위가 좀 되게 미끌미끌하니까 바위 위를 지날 때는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와, 어이구 미끄러. 어이구, 이런 데는 허리까지 들어가겠네요. 이런 바위가 되게 미끄럽거든요. 와, 어이구, 어이구. 아.
와, 저 밑에는 시커먼 게, 와, 깊이가 엄청 깊을 것 같아요. 한 삼 미터? 이 미터? 모르겠네. 삼 미터 이상 돼 보이기도 하고. 와.
이날 입수를 마음먹고 구명조끼까지 착용하여 올라섰는데도 절벽 위에서 시커먼 요강소를 바라보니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소위 말하는 맥주병이거든요. 마침 놀러오신 분이 계셔서 저 빠져 죽을지도 모르니 옆에서 봐주십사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Go Mister Park.
아, 이 덕풍계곡의 특징은 이 깎아지른 기암 절벽들 따라서 노송들이 정말 장관이거든요. 보시면은 엄청 멋있습니다. 바위 자체도 막 엄청 크고 좀 날카롭기도 하고. 근데 또 단점은 여기가 그 부이협곡이다 보니까 비가 조금만 내려도 금방 불어납니다. 그래서 비가 좀 내린다 싶으면은 절대 이 계곡 내로 진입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기 완전 천연 슬라이드거든요.
아, 이제 저 앞에 넓은 소가 드러났습니다. 저기 우측으로 딱 꺾어진 데가 바로 이용소 그 폭포, 용소 폭포입니다. 이용소 폭포. 아, 이렇게 돼 있죠. 여기 펜스가 막혀 있습니다. 응봉산부터 여기 이용소 내려오는 곳까지 이제 아무래도 좀 위험하다 보니까 이 구간을 폐쇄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와, 여러분 보이시죠? 두 발자국 들어왔는데 지금 허리까지 잠겼습니다. 여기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깊을 것 같아요. 절대 여기 들어와서 수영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와, 저 깊은 거 보이죠? 와, 보시죠? 여기까지 두 발자국 들어갔는데, 와, 수영도 못하겠네. 아이고.